아, 시작부터 아, 잘 됐는데 midair인 거 딱 보고 알고 기계 막혔는데 조금 빨리 던졌네요.
Oh no!
<laughs> 아우, 좋아요.
Oh yeah, Mario time!
음, 시간은 많이 남는데 midair가 이제 잘 되느냐 안 되느냐인 거죠. 방금은 잘 됐네. 두 번 다 잘 됐는데 한 번은 이제 빨랐고. 아이고, 지금 좀 지금 선정리 좀 하고 있는데 지금. 에이. 피스위치는 피스위치는 어디 있는데? 오케이. 문 왼쪽에 있습니다. 화살표는 사-, 그냥 피스위치 문을 들어가라는 느낌이긴 했는데 화살표 위치 보니까 이게 또 피스위치를 가리킨 게 맞나 보네요. 아, 망한 거니? 피스위치 끝나고 들어가야 되는 건... 어, 잠깐만. 어, 빨리 빨리. 오케이. 오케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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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와. 마지막에 방심했는데 솔직히 예상 못했는데 거리가 돼가지고 착지가 돼서 착지가 안 되게끔 해놨어야 되는데 되네요. <laughs> 되면 살지.
에이, 꼭 뒤를 가야 되는 거니? 스프링 하나 주지. 음, 애초에 그냥 바로 가도 되려나요? 사실 원래 바로 가려고 했던 건데 왜, 왜 내가 멈칫했지? 뭘로 보고 멈칫한 건지 모르겠네. 아, 저 위에 가시를 보고 멈칫했나 보다. 아, 제발. 스타트가 늦었. 음, 오케이. 아, 시간이 없잖아. 그 와중에 저 문은 뭐냐? 어디냐? <laughs> 대포가 안 나와. 그냥 가면 되네요. <laughs> 뭐야. 가시에 닿기 직전까지 점프가 잘 돼가지고 가진 것 같긴 한데. 히든! 없네? 삼 단이야? 아닌데? 까비. 바로 끝나겠는데 이거 이대로만 가서 끝나는 거면. 젠장. 젠장. <laughs> 안녕하세요.
Oh yeah, Mario time!
연달아 퍼클맵이 걸리네요. 너무 쉽죠 지금? 안돼. 십 초 마리오 싫어. 아, 이거는 좀 아니다. 아, 저 위에 네 칸 또 있어. 와. 아, 왜 자꾸 안 올라가시는 거야? Oh, yes. 와. 아, 어차피 시간이 안 된다? 아, 진짜 최선이었는데. 아. 예, 예, 나이스. 와, 이게 되네. 와. 와, 다행이다.